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방기정입니다. 뭔가 익숙한 어떤 환경, 그리고 주변 분들, 어, 참 편하죠. 저도 조금씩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자꾸 안주하고 싶고 또 편한 게 좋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환경에 우리는 또 적응을 해야 하고 또 아무렇지 않게 도전이라는 이름 하에, 어, 뭔가 바뀐 그런 두근거리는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사실 젊었을 때는 별게 아니었던 것들, 정말 예전에, 어, 제가 정말 잘했던 것들도 최근에 많은 실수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때로는 나이 때문인가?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. 그리고 왜 그렇게 자신이 없어지는지요. 젊었을 때 정말 열정이 계속 있을 줄 알았고 나는 계속 용기가 있는 사람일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, 어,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뭔가 새로운 환경, 새로운 사람, 새로운 일을 한다는 건 굉장히 큰, 어, 마음의 어떤 고통, 용기, 그런 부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저도 열심히 달리는 그런 와중에 잠깐이지만, 어, 약간 힘든 그런 마음, 나태한 마음, 불안한 마음, 열심히 달려왔는데 나는 지금껏 뭘 했지? 성과물을 보면서 조금 답답해하는 그런 시점에서, 어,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고자 제가 떠나왔던 그 환경을 바라보니 괜히 마, 그 마음이 좀 뭉클해지는 것 같아요. 어, 함께 그리고 주변 분들, 제 자신에게 용기를 줘야 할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. 다시 시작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. 다시 용기를 줘야 할, 제 자신을 다독여줘야 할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요즘 같은 이런 힘든 시기에는, 어, 서로에게 힘이 되는 말, 용기 되는 말 해주면서 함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